사실 여러 군데 갔어요. 밤에도 여러 군데 갔는데 못 구했다가 이렇게 지금 맛을 보게 됐어요. 단맛이 마지막에 이렇게 느껴지네요. 나중에. 과자를 좋아해서 감자칩을 많이 먹는데 기존 감자칩의 문제는 너무 짜서 하나를 다 먹으면 되게 짠맛 때문에 되게 좀 힘든데 또 두 봉지는 한꺼번에 못 먹고, 이거는 좀 먹더라도 힘들지 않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.
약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.
맛인가요?
이게 버터맛, 특히 버터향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일반 감자칩하고 차별화되는 게 버터향이 확실히 나니까.
짭조름할 것이라는 어떤 우리의 포카칩 같은 것들에 익숙한 이 입맛을 약간 놀래키는 게 있어요. 너무 달아요.
좀 달짝지근한 맛이 아주 심하게 단 게 아니면서도 섞여 있어서 묘하게 느끼한 듯 <laughs> 맛이 나는 계속 먹을 것 같지 않아요. 예.
음료수가 조금 땡기긴 해요. 그 톡톡 뭔가 콜라나 사이다 그런 음료수들이 좀 땡기는 맛이긴 해요. 이거 하나만 가지고 먹기에는 조금 이렇게 버터의 느끼한 맛이 있어가지고.
정말 이 과자는 <laughs> 사람들이 과자처럼 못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심각해서 <laughs> 먹을 때 약간 눈물이 울컥 나고 <laughs> 정말 진정한 평가는 한 1년 지나야 사람들이 할 수 있지 않을까. 지금은 너무 좀 감정이입이 돼가지고. <laughs>